안녕하세요. 에버그린입니다. 저는 이틀간 이곳 엘살바도르에 머물었는데요. 오늘은 온두라스를 향해서 떠납니다. 목적지는 특별하게 정해져 있지 않고요. 온두라스에서도 아무래도 하루 정도는 잡아야 될 것 같아서 가다가 적당한 곳에서 묵을 예정입니다. 지금 이제 산미구엘 시내를 빠져나가고 있는데요. 이곳에는 그 시내 중심가에는 큰 도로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예전 도로를 그대로 활용하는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좁은 길들로 다녀야 되네요. 저 오토바이 탄 사람이 자기가 이민국 직원이라고 그러면서 따라오라 그러는데 이것도 호의일지 어쩔지 또 궁금해지네요. 한번 따라가 봐야죠. 어느 나라나 자동차 출입국 절차가 굉장히 복잡하다고 하던데요. 여기도 보니까는 뭐 사람들 건너가는 거는 큰 어려움이 없을 텐데 이렇게 자동차는 또 엘살바도르 들어올 때 그 받았던 그 허가증을 다시 확인하고요. 그렇게 절차가 또 있네요. 지금 저 친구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역주행을 해서 어 이쪽 일단 차에 관련된 거는 빨리 끝냈고요. 어 자기 따라오라고 하네요. 그러면은 어 이제 출국 스탬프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이 친구도 보니까는 공무원은 아니고요. 어, 뭐 약간 중간에 브로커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지금 다시 국경을 넘습니다. 엘살바도르에서 그 온두라스를 넘어가고 있는데요. 엘살바도르에 비하면 온두라스가 상당히 큰 나라입니다. 지도상으로 보면. 그런데 저희는 지금 태평양 연안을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최단거리 노선으로 니카라구아로 들어갈 생각입니다. 저희가 지금 여기서 출국 절차를 마쳤고요. 엘살바도르를 벗어나서 이 다리를 건너면은 온두라스입니다. 여기가 국경으로 쓰이는 다리입니다. 저, 저희가 지금 저쪽 엘살바도르를 나왔고요. 이제 온두라스로 들어갑니다. 저 오토바이 탄 친구는 상당히 도움이 되는 게 저희가 자동차 검사소를 찾기가 힘들었을 것 같네요. 우리끼리 왔으면은. 그런데 쉽게 찾았고요. 그리고 또 보니까 온두라스 사람이네요. 저 오토바이 번호판 보니까 온두라스까지 안내해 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중개인이네요. 뭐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엘살바도르하고 조금 다른 느낌인 게요. 이민국 직원은 보내줬는데 경찰이 또 잡아서 뭐 좀 이것저것 물어보는 게 뭘 바라는 것 같더니 저 브로커가 이제 사인을 하니까 그냥 보내주네요. 덕을 보고 있습니다.
줄을 한참 선 끝에 삼 달러 내고 이렇게 입국 허가를 받았습니다. 차량 허가를 받고 있는데요. 어, 이쪽이 남쪽인데다가 어, 지대도 낮아서 그런지 엄청 덥습니다. 여러분, 이게 온두라스와 엘살바도르의 국경입니다. 그 믿어지십니까? 이렇게 한산하네요. 물론 사람들은 오가는 사람들은 있는데요. 뭐 트럭도 한 대도 보이지도 않고 교역이 없는 모양입니다. 저는 현대 미포조선에 그 조그만 버스를 봤는데요. 미니버스를 봤는데 이런 차들이 다니, 다닐 수가 있네요. 뭐 우리 기준으로 보면 상당히 낡은 차인데 시내버스로 활용되는 모양입니다. 과일 가게가 보여서 한참 헤맨 끝에 찾은 곳인데 여기 이미그레이션하고 동전 받은 게 있어서 일 달러짜리를 주고 귤을 하나, 귤을 달라고 했더니 하나를 주면서 일 달러라고 그러네요. 그래서 안 샀습니다. <laughs> 여기 개들은 짖지를 않네요, 도통. 그리고 항상 저렇게 늘어져서 자거나 뭐 헐떡거리고 있네요. 저 여자분은 제 옆에 앉아 있었는데 뭐 하나 했더니 까치담배를 팔고 있네요. 까치담배 장사입니다. 우리도 예전에 그 까치담배 사서 피기도 했죠. 아까 오토바이로 저희를 안내하던 친구 있지 않습니까? 어, 저희가 외국에서 호의를 받을 때는 항상 대가가 따를 수 있다라는 거를 염두를 해둬야 될 것 같으네요. 이 친구 보니까는 자동차 등록하는 걸 자기가 대행해 주더니 상당한 수수료를 원하네요. 그때 과테말라에서도 사실은 그 호의를 베풀었던 환전상이 보니까 나중에 친구까지 데려와서 이십 달러씩 각각 달라고 그래가지고 십 달러씩 주고 끝을 맺었는데 참 번거롭네요. 아침 여덟 시에 길을 나섰는데요. 지금 오후 두 시 반이 되어갑니다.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고요. 어, 먹을 곳이 있는지 찾아봐야겠네요. 마을에 들어왔는데 여기 닭집이 보이네요. 제대로 된 뭐 다른 식당은 없습니다. 아주 먹음직스러워 보이는데 여기 닭이나 한 마리 먹고 가야겠네요. 지금 온두라스 돈이 우리는 없기 때문에 달러로 계산하겠다고 하니까 받아는 주는데 계산을 해봐야 된다고 하네요. 이 닭집이 두 개가 붙어 있는데요. 왼쪽 집은 이 저 화덕에 굽는 전통 방식이고요. 여기는 우리가 아는 프라이드 치킨 체인점 같습니다. 이 경쟁 업소네요.
저 화덕에 방금 구운 닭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반 마리씩 먹으면 되겠네요. 여기에 이 양념을 해서 먹으라는데 닭고기가 아주 맛있습니다. 어, 냄새나 이런 게 전혀 안 나고요. 그리고 이 불맛까지 나, 나가지고 불맛이 겹쳐지니까 아주 맛있습니다. 여기서도 저 녀석이 계속 우리 치킨을 노리고 있는데요. 조각을 던져줘도 먹고 계속 오고 있습니다. 이 친구가 개를 쫓아준 친구입니다. 현지 통화가 없는데 닭을 먹여준 친구들한테 고맙네요. 어, 뭐 환율 계산하더니 십이 달러 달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잘 먹고 왔습니다. 아까 어, 이미그레이션 오면서 받았던 이 달러 동전 <laughs> 줬더니 좋아하네요. 저는 어차피 온두라스 국경을 지금 통과할 거기 때문에 동전이 아무 필요가 없죠. 혹시 온두라스의 수도가 어딘지 아십니까? 대구시입니다. 대구시. 테구시갈파. 좀 전에 <laughs> 그 테구시갈파 왼쪽으로 이정표가 보이네요. 아, 이런 다리는 상당히 운치가 있습니다. 지어진 지가 굉장히 오래된 다리 같아 보이네요. 이 옆으로는 누런 강물이 흐르네요. 저는 지금 온두라스와 니카라구아의 국경 과사울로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조금 전에도 검문 검색을 당했는데요. 군인들이 저희 짐을 다 수색하고 패스포트를 검사하고 그랬습니다. 그래도 뭐 멕시코에서 한번 호되게 당한, 당한 덕분인지 검문이 그렇게 두렵지는 않습니다. <laughs> 어, 여기도 그렇게 뭐 아주 위협적이거나 그러진 않아서 뭐 무난하게 넘어가고 있습니다. 또다시 국경에 닿았습니다. 새로운 국경에. 지금 이제 니카라구아를 건너가는 길이고, 아, 여기도 국경 도시인데 이 바깥에 있는 이 친구는 왜, 왜, 왜 지금 돈을 달라는 건가요? 뭘 하는 건가요? 웃네요, 이제. 어, 오케이. Go away. 응, 그래. 이 길이 양방향이 다 막혀 있는데요. 이 꼬마가 여기 우리를 부르는데 이 보도로 가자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거 지금 보도로 저희가 지금 사람이 됐네요.
보도로 가자고?
이 지금 이렇게 꽉 막혀 있습니다. 꼼짝을 못 하는데요. 어, 이 꼬마 이거 얼마를 줘야 될지 모르겠네. <laughs> 아, 이 꼬마가
Tú te vas aquí en Nicaragua.
오케이.
Ahora la propina.
아, 저 꼬마 아주 야무지네요. 우리를 여기까지 데려다주고 데려다주고 오 달러를 줬습니다. 제가 지금 저기 보이는 다리를 건너왔거든요. 오른편에 있는 보도를 따라서 걸어, 건너왔습니다. 꼬마의 안내로요. 그리고 왼편에 가서 이 화물차가 잔뜩 들어서 있는 데서 헤매다가 다시 나왔고요. 이 보니까 이- 이쪽으로 들어오는 길이네요. 왔더니 여기에 뭐 안내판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랬더니 여기가 immigration인데요. 뭐 입국세 십삼 달러 받네요. 근데 일이 아주 뭐 하세월입니다. <laughs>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. 그동안에 입국 절차 중에 제일 오래 걸린 것 같은데요. 이곳에서도 차량 검사를 또 하네요. 지금 이곳에서는 immigration 다음에 custom이죠. 그러니까는 세관인데요. 저희 차의 짐을 다 샅샅이 뒤져보고 배낭하고 어, 캐리어 이런 거는 전부 내려서 저 안에서 스캔을 하네요. 한 번 더 스캔을 하고 이제 마지막 절차 자동차 등록만 하면은 이제 입국할 수 있습니다. 기존에 했던 절차 중에 제일 프로세스가 길기도 하고 어, 까다롭네요. <laughs> 아이고, 어두워졌습니다. 여기 세관 검사하고 자동차 등록까지 다 마치니까 어두워졌는데요. 니카라구아가 워낙 그 입국 시에 세관이 까다롭기로 소문이 나 있다네요. 뭔가 돈 될 만한 거리를 찾느라고 그런답니다. 아, 이제 니카라구아까지 들어왔습니다. 어두워졌네요, 벌써. 이거 완전히 방심했습니다. 또 마지막 <laughs> 절차가 있네요. 경찰이 또 패스포드와 그동안 입국 절차 받은 서류를 또 한번 다 뒤져보네요. 아, 이제 진짜 끝난 것 같습니다. 혹시 모르죠? 또 저 앞에서 할지도. <laughs> 남반구로 내려오니까는 위도가 낮아질수록 이렇게 해가 일찍 지네요. 벌써 저렇게 휘영청 달이 떴습니다. 이제 여섯 시 반인데요. 그동안 중미에서는 야간 운전을 하지 않았었는데요. 오늘은 해가 일찍 져가지고 야간 운전을 하고 있는데 다행히 이곳은 보니까 도로 상태가 그 고양이 눈도 좀 박아놓은 데가 있고요. 그리고 차선도 명확하게 보여서 야간 운전에 그렇게 큰 지장은 없습니다.
저는 오늘 처음으로 두 개의 국경을 넘었습니다. 온두라스와 니카라구아 국경을 넘었는데요. 지금 이곳은 니카라구아의 태평양 연안으로 가고 있습니다. 지금 비포장 도로를 걸어가고 있는데요. 그동안 여정 중에 바다를 한 번도 못 봤기 때문에 바다를 보기 위해서 태평양을 따라가고 있습니다. 이곳은 니카라구아의 치난데가라는 지역의 북쪽에 있는 해변입니다. 어, 오늘 아침 여덟 시에 차를 타고 지금 밤 여덟 시가 조금 넘었습니다. 하루 종일 자동차 운행을 했는데요. 어, 어우, 이것은 승용차들은 오기가 힘들겠네요. 비포장 오프로드입니다. 어제 엘살바도르에서 하루 쉼표를 찍었는데 이곳 니카라구아에서 조금 더 긴 쉼표로 이 여행에 여유를 좀 가지고자 합니다. 저는 지금 코스타리카 북부 해안에 있는 리조트에 와 있습니다. 이곳들은 아주 깊은 산중에, 산중이 아니죠. 바닷가에 이렇게 잘 꾸며놓은 리조트가 있는데요. 좀 전에 보셨다시피 비포장 도로를 한참 들어와야 되는 곳에 이런 시설이 있으리라고는 기대하기 힘든데요. 어, 각각의 이렇게 별채 건물들도 있고 또 이렇게 큰 건물도 있습니다. 어, 이, 이, 지금 이, 이곳 날씨는 그렇게 덥게 느껴지지는 않네요. 하늘에는 많은 별들이 떠 있고 저 앞에서는 파도 소리가 들리네요. 오늘의 숙소에 들어갑니다. 이렇게 별채가 되어 있는데요. 오늘은 기존의 숙소들보다 훨씬 좋기도 하고 좀 다르죠? 여기는 뭐 부엌으로 같이 쓸 수 있는 공간이고요. 여기가 일 층, 아, 요 바깥에는 바로 이렇게 정원이 있고요. 여기에 화장실, 목욕탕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 층에 별도로 룸이 있어서 두 명이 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. 이걸 제가 써야겠네요. 좋죠? 뭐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오늘은 이곳 멜로우 리조트에서 네덜란드 청년들과 재미난 얘기도 나눴고요. 밤이 깊어서 오늘을 마감해야겠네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